날마다 행복한 묵상, 로마서 49번째 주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5장 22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열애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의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신령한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신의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너희에게 확정한 후에 너희에게 지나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에게서 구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한 나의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음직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 1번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성도를 섬기는 일로 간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성도들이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헌금을 했습니다. 구제 헌금을 했고 바울은 그것을 가져다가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에 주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대단한 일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그것은 유대인입니다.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성도들은 이방인입니다. 그들은 그전에 원수였습니다. 절대로 같이 하지 않았던, 그래서 서로 원수같이 여겼던 그런 존재들인데 지금 그런 평생 그전까지 한 번도 없었던, 그들이 같이 무엇을 할 수 있었던 존재들이 아니었는데 그들이 예수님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가 되는 실제적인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 유대인들 서로가 절대로 같이 섞일 수 없었던 그들이었는데 이제는 그들이 하나가 돼서 서로 형제 자매로 그들의 어려움들을 서로 돕고 하나가 되는 이런 과정들을 지금 겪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를 섬기는 그 일을 위해서, 성도들이 하나 되는 일을 위해서 지금 바울이 그 헌금을 가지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벽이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로 같이 할 수 없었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에 이 모든 벽을 다 허물고 하나가 되는, 그래서 복음의 능력이 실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현장, 그 일을 지금 바울이 하고 있다. 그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모든 벽을 허물어뜨립니다. 복음 그보다 더 큰 벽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아직까지 내가 편견과 어떤 문제 때문에 같이 할 수 없다. 그러면 우리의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 사로잡혀져 있는 그런 복음의 능력이 부족하다. 복음의 능력은 모든 벽을 무너뜨리고 넘어간다. 자, 2번입니다. 왜 로마 성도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빚진 자가 됩니까? 여러분, 로마 이방인들이 사실은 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들은 무엇의 빚진 자입니까? 복음의 빚인 것이죠. 그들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복음을 받았고 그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영생을 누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복음의 빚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신령한 것을 나누는 것이죠. 신령한 것. 이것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 영원한 것들을 지금 이들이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이 신령한 것을 나눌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럼 무엇이 정말 중요합니까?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이 땅에서 신령한 것, 영원한 것, 영생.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다. 이런 특권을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다. 우리는 과연 이것을 잘 나누고 있는가? 자, 3번입니다. 로마 교회는 어떻게 바울의 사역에 동역할 수 있습니까? 바울은 헌금하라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기도로 나에게 힘을 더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 하나님의 일에 동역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누구든지 다 하지 못합니다. 그럼 기도라는 것은 무엇이냐? 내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믿음이 있어야 되고 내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 것이냐? 여러분, 기도를 누가 할 수 있느냐? 시간을 내야 되는 것이죠. 기도는 그냥 하자 합니다. 시간을 내서 그 사람에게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위한 시간을 내야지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간을 낸다. 그것은 내 생명의 시간들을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죠. 그건 내 생명의 그 시간들입니다. 내가 기도한다 하는 것은 내 생명을, 내 마음을, 내 모든 삶 속에서 한 부분을 그 사람에게 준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대단한 것입니다. 기도를 한다. 내가 저 사람을 정말 사랑하고 있고 내 생명을 줄 만큼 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로 돕는다 하는 것은 내 시간을, 내 생명을 내어주는 것이다. 그래서 기도는 쉬운 것 같지만 아무나 하지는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로 우리는 도울 수 있습니다. 기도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시간, 생명을 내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더 큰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것들을 경험해 가십시오. 사랑하고 있는 실제, 기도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충만한 복을 나누는 삶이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